안녕하세요, 쩜상입니다. 지금 저희 장이 조정받고 있는데요. 지금 항생이 이렇게 보니까 조금 밀리고 있네요. 여기서 항생이 좀 밀리고 있어가지고 조금 조정받는 것 같고요. 지금 시간은 12시 정도 됐는데요. 제가 이렇게 오늘 좀 일찍 녹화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상태면은 이렇게 조금 이제 이렇게 좀 밑에 좀 다져야 다시 이렇게 올라오지, 다이렉트도 V자로 올라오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보시고요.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어제 신고가 돌파해 놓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오늘 약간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지수 차트로 넘어가서요. 저희 지수는 뭐 이틀 연속 뭐 살짝 조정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. 코스피 같은 경우는 요거 보시면 그래도 외국인들이 뭐 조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네요. 이렇게 보니까 좀 긍정적이네요. 이런 모습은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제 좀 급등해 놓고 오늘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 시장의 신용도 약간 좀 빠지고 있는 상태고요. 이렇게 좀 보시고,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지금 오늘 매매한 종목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심텍을 일단 좀 공략을 해보려고 제가 오전에 이렇게 좀 드렸거든요. 심텍은 이제 8시 58분에 시가 이하에서 29,000원 손절 잡고 좀 해보려고 이렇게 조금 심텍을 이제 공략을 하려고 했는데, 이게 위로 빠져가지고 뭐 이게 이제 여기서 보면 시가에서 그래도 잡았으면은 한 2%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, 여기서 보면 네, 이게 위로 빠져가지고 제가 여기서 요쯤에서 매수 취소를 일단 시켰어요. 근데 뭐 정확하게 29,000원이 이제 요 정도 되거든요. 29,000원. 요 정도 되는데, 정확하게 요거는 뭐 타점을 잘 잡았다고 생각이 드네요. 한 4% 정도는 이렇게 수익이 나는 구간인데 잡았으면, 요거는 제가 그냥 일단 위로 쳤다가 빠진 거라서 매수를 조금 취소시킨 상태입니다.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종목은 SAMT 요 종목 공략을 좀 시켜드렸고요. 제가 요 종목은 9시 정각에 5,800원 손절가 잡고 밑으로 내려오면 잡으라 했는데 많이 내려오진 않았어요. 이렇게 보면, 이렇게 좀 보시면 요 이제 시가가 저가가 8.5%잖아요. 저가가 시가는 9.4%가 한 1% 정도 내려왔다가 16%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16%, 한 8% 정도는 올라갔네요. 근데 많이 안 내려와서 요거는 체결되신 분만 이제 수익 실현하고 제가 매수는 취소시켰는데, 그 뒤에도 이렇게 보면 뭐 손절가 부분에 내려왔다가 이렇게 또 올라간 모습이 좀 보여지네요. 요 모습, 요거는 이제 뭐 밑에서 취소는 시켰지만 뭐 잘 잡았으면 그래도 14% 정도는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 좀 되네요. 이렇게 요것도 뭐 제가 이렇게 보면 타점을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위로 갔다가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좀 매매를 취소시켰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요거 갤럭시아 SM, 요거는 이제 동시호가 진입 가능하다고 요렇게 좀 올려드렸는데, 요거 동시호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동시호가는 시가, 고가 한 2% 정도 나오네요. 이렇게 1.5%, 2% 이렇게 나옵니다. 시가에서 잡으신 분은 여기서. 그리고 제가 요거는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드렸습니다. 그건 9시 3분에 제가 3,150원 손절 잡고 진입 가능하다고 이렇게 좀 드렸는데, 여기 5분봉이니까 1분봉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고요. 9시 3분에 제가 좀 드렸고요. 여기서 재진입 가능하다고 이렇게 한번 드렸는데, 여기서 또 잡으신 분은 이제 여기서 잡으신 분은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한 5% 이렇게 좀 나옵니다. 수익이 5% 정도. 요것도 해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K사인 요 종목 좀 드렸어요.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시간대가 K사인 요 종목이고요. 시간대는 9시 1분 정각에 좀 드렸고요. 9시 정도에 드렸네요. 시가 손절. 바로 이제 요 시가 손절 잡고 여기 시가거든요. 좀 해보라고 했는데 1, 2, 3, 4분쯤에 좀 내려왔었네요. 4분쯤에 좀 내려와서 요때 조금 이제 기회가 좀 있었는데 잡았으면 한 4% 정도 이렇게 상승률이 나왔기 때문에 요것도 어찌됐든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보락 같은 경우, 요 종목은 좀 이제 운전을 조금 험하게 했네요. 이렇게 보니까 보락은 제가 이렇게 보시면 요 종목도 아까 9시 1분에 2660원 손절, 2660원, 보락은 2660원 여기 손절이거든요. 손절가 이탈 안 했고요. 여기서 딱 잡으신 분들은 요거는 바로 수익 나왔습니다. 요거는 자 보시면 요것도 뭐 한 5% 정도 단기가 뒤에는 급등을 좀 했지만 요 앞부분만 한 5% 정도 이렇게 수익 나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진원생명과학 요 종목 좀 드렸고요. 요 종목은 진원이 이제 여기 보시면 진원도 시가 손절 9시 13분에 조금 해보라고 드렸습니다. 요 부분일 거예요. 요 추천은 요 부분에 좀 드렸고요. 자, 밑에 좀 빠졌을 때 좀 잡으신 분들은, 여기서 좀 잡으신 분들은 요것도 한 4% 정도 이렇게 수익률이 나옵니다. 요것도 수익 나왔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팬오션 좀 드렸는데요. 요 종목은 팬오션 같은 경우는 좀 힘이 좀 없었네요. 이렇게 시가 손절인데, 팬오션 이렇게 보시면 시가 손절, 시가에서 정확하게 잡았으면 요것도 시간대가 참 언제지? 시간대도 한번 봐야 돼요. 9시 7분이니까 여기서 시가에서 좀 잡았으면 요것도 한 2% 정도? 뭐 요거는 뭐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상승 마감이 좀 됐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상아프론티어 요 종목이고요. 요 종목은 이제 보시면 상아프론티어가 여기 있네요. 요 종목도 시가 손절, 다음 봉에 잡으라고 했는데 요거 시간대가 이렇게 보시면 9시 4분이잖아요. 요 4분이면 여기거든요. 요 부분 이제 여기서 좀 잡으라고 했는데, 이렇게 좀 보시면 요것도 뭐 그냥 1% 정도 이렇게 반등 나오다가 말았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탈하면은 저기 매수가 뒤로 이탈하면 무조건 컷하라고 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본전 마감 정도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그 다음에 이제 무료방에 드렸던 종목 셀레믹스인데요. 요 종목은 제가 이제 여기 손절가 부분에서 셀레믹스 이렇게 보시면 셀레믹스는 제가 9시 6분쯤에 이렇게 좀 한번 드렸고요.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9시 6분이 여기거든요. 여기서 요쯤에서 한번 잡으라고 이렇게 좀 드렸거든요. 여기서 좀 잡으라고, 여기서 요쯤에서 제가 좀 잡으라고 좀 드렸고요. 여기서 반등은 한 1% 정도 나왔어요. 이렇게 이탈하면 자르라고 이렇게 했는데, 요거는 제가 손실 안 보게 무조건 대응하라고 요 자르라고 이렇게 좀 진행을 시켰습니다. 요건 좀 그렇게 보시고요. 손절가는 이제 아까 요게 셀레믹스 같은 경우는 손절가가 20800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손절가가 20860이에요. 이렇게 요 부분에서 잡아갖고 여기 이탈하면 여기서 무조건 자르라고 이렇게, 여기서 이탈하면 무조건 자르라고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. 요거는 본전 마감이나 약수익으로 정리가 됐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시너지 이노베이션 요 종목 한번 공략을 시켜드리려고 했는데요. 요 종목은 이제 제가 5분봉으로 좀 보면 조금만 더 내려왔으면 제가 이제 요거 5,200원 지금쯤 한번 잡으라고 했는데 여기서 좀 더 안 빠지고 반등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건 취소시켰는데 지금 조금 잡아도 되지 않나 싶은데 요거는 그냥 시간이 이제 뭐 오후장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저희가 패스를 시켰습니다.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요렇게 좀 마감이 됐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조금 잘 간 종목이 저희 농사매매 중에 이제 인디에프라는 요 종목이 이제 조금 잘 갔네요. 이렇게 보니까 인디에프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 6월 25일 날 추천을 좀 드렸고요. 6월 25일이면 요 정도의 라인에서 좀 추천을 조금 드렸는데 이게 장이 계속 안 좋으니까 이렇게 조금 흘러내렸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좀 흘러내렸어요. 개미털기식으로. 근데 거래량이 없잖아요. 결국은 이제 올라오잖아요. 장이 돌았으니까. 요것도 뭐 여기서 좀 봐야 되니까 이제 좀 시작하는 거라서 요거는 지금 인디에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드렸으니까 요것도 한 30% 정도는 나오네요. 28% 정도. 요런 종목이 좀 있습니다. 저희가 추천드렸던 이제 농사매매 종목들은. 근데 이렇게 골파기가 조금 뭐 나왔네요. 이렇게 좀 보시면. 요거는 이제 손절 처리가 됐거나 뭐 이렇게 좀 진행이 됐을 거예요. 가지고 계신 분은 수익으로 좀 나오셨을 거고. 저희가 짝짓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손절이 바로바로 안 나가고 좀 빠져도 나중에 올라올 때 저희 그 수익 난 걸로 쳐내기 때문에 요것도 수익 내신 분이 있더라고요. 좀 그렇게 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좀 조정장인데 그래도 뭐 좀 양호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종목들 보니까. 내일은 주말인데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. 오늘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